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국이 그린 큰 그림 화웨이 런정페이 아이피오 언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 전체적으로 보면 화웨이의 아이피오 언급에 대해서 일단 생각을 해보면 미국이 큰 그림 안에 화웨이의 아이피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화웨이는 좀 독특해요. 지금 현재 산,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상장이 되지 않았고, 어, 이러한 회사가 중국 정부의 노력으로 인해서 계속 성장을 해나갔는데, 상장을 하면 화웨이의 지배력이, 어, 중국 정부로는 없어지겠죠. 그런데 화웨이의 런정페이 회장이 아이피오를 언급했다라는 이러한 내용은 미국 정부 입장으로서도 그리고 화웨이 입장으로서도 지금 엄청나게 어려운 상황을 어, 직면하게 됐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좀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화웨이에는 두 기둥이 있죠. 첫 번째로 스마트폰, 두 번째로 통신장비입니다. 지금 스마트폰과 같은 경우는 거의 망조가 든 상황이죠. 그래서 거의 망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래도 지금 스마트폰은 여전히, 어, 고가, 고가 스마트폰에 대해서는 아직도 브랜드를 갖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지금 아너 브랜드를 매각을 했죠. 어, 현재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너 브랜드를 매각을 했어도 이 아너 브랜드 자체가 선전, 어, 지방정부로 판매가 됐기 때문에 결국은 중앙, 어, 중국의 영향력 안에 있어서 나중에는 다시 합쳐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계속 언급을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통신장비, 통신장비와 같은 경우도 중국의 견제가 너무 심한 바람에 지금 화웨이의 이득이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여전히 화웨이는, 어, 통신장비 업계 일 위입니다. 그러면 이번 내용을 조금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미국의 고강도 제재로 인해서 화웨이는 아주 큰 고통을 받고 있죠. 이에 대해서 화웨이의 런정페이 회장이 처음으로 기업 공개 가능성을 거론을 했습니다. 이십팔 일 날 중국 경제 매체인, 어, 재계신문에 따르면 화웨이는 지난 이십오 일 임직원 게시판에 런정페이가 올해 삼월 내부 회의에서 말한 발언을 게시를 했죠. 런정페이는 이 언급에서 만약 향후 일부 사업 부분이 천천히 자본시장으로 나아가려면 회계 부정이 규정 위반을 떠나 법적 문제까지 될 수 있다. 모든 화웨이 간부들이 회계 부정을 저지르지 말아야 된다고 요구를 했고, 그는 만일 회계 부정에 연관된 간부가 있다면 반드시 해고하겠다라고 경고를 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 화웨이는 그간 비상장 경영 원칙을 고수를 해왔죠.
런정페이 회장도 자본주의 진출의 언급을 이전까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자본시장으로 나아가려면 이라고 지금 언급한 것처럼 이, 이것이 나중에 아이피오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발언을 할 수 없다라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는 상장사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다라는 거죠. 런정페이는 지금 회사의 장기적 발전을 위해서는 상장하는 것보다 비상장사를 유지하는 것이 더욱 유리하다라는 확고한 철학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도 이렇게 말했죠. 만일 우리가 상장사였다면 이미 붕괴했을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상장사는 단기 이익을 중요하게 여겨서 멀리 내다보는 투자를 할 수 없지만 우리는 이와 달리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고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비상장 이러한 기조를 계속 유지하겠다라고 지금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화웨이의 좀 독특한 점은 어, 비상장사임에도 불구하고 직원 조합에서 지금 거의 매, 모든 그 주식을 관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주식 대부분이 그 임직원들이 소유하는 독특한 지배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화웨이 임직원은 총 십칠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 중 회사 주식을 보유한 사람이 십만 명가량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어, 그래도 이들이 판매를 못하는 것은 임직원이 회사를 떠날 때는 회사의 주식을 반드시 되팔아야 된다라는 이러한 규정 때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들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도 결코 외부로 판매할 수 없는 이러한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죠. 그래서 외부인들로 넘어갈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배 구조 덕분에 런정페이는 회사 지분을 단 일 퍼센트가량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회사를 전적으로 좌지우지하는 오너로 군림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미국과 서방 세계는 굉장히 어, 지금 의심하는 시각도 있었어요. 상장 문제와 관련돼서 화웨이는 이러한 미묘한 태도 변화가 미국의 강력한 제재로 세계 산업사슬에서 이제 배제되면서 사업상의 어려움 가운데 지금 나타난 것으로 보고 있어요. 화웨이와 같은 경우는 작년 매출은 전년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했지만 유럽과 중동 등 해외 시장 매출은 크게 감소했다라는 거죠. 이런 가운데 지금 미국 정부의 제재 수위가 점점 더 높아져 가면서 작년 하반기부터 반도체 부품을 구입하지 못해서 삼 차 제재죠. 스마트폰에서부터 랩톱, 태블릿 피씨, 이동통신 기지국, 서버 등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는데 지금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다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언급했던 망가진 화웨이의 자존심에 보면 스마트폰 부분에서는 아너의 브랜드를 매각을 했고 지금 통신장비 수요가 갈수록 감소합니다. 왜냐하면 어, 통신장비에 들어가는 칩이 가면 갈수록 부족해지기 때문이죠. 또한 이디에이 금지를 통한 반도체 제작이 또 어려움이 있는데 이 이디에이 어, 금지가 이때 됐을 때 TSMC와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TSMC는 이때 당시에 그 미국의 애리조나주에 공장을 짓겠다라고 하면서 미국에 지금 찰싹 붙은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미국이 보는 이러한 그 상장 소식은 중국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만약 이 주식이 상장이 되고 일부분이라도 판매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어 가장 큰 주식을 갖고 있는 이러한 곳이 어디가 될 것이냐? 그건 당연히 미국 업체들이 가장 큰 주식을 보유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이번에 앤트그룹이 아이피오를 추진하다가 실패를 했죠. 그 가장 큰 배경 중에 하나가 이 아이피오를 하게 되면 물론 회사의 규모는 커집니다. 어, 회사의 규모는 커지지만 이 자본시장의 특성상 그 기업 자체가 외국계 기업으로 변화될 가능성이 높아져가요. 그래서 지금 이 화웨이가 만약 아이피오를 하게 되면 이 기업이 어, 여전히 중국 회사이긴 하지만 일정 부분, 일정 부분 이 권리가 외국 회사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측면까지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돼서 지금 이 아이피오 자체가 미국이 계속적으로 밀어붙이고 지금 얼마나 힘들면 이 아이피오까지 이렇게 해야 될까라는 언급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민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이번에 아이피오의 언급, 그리고 특별히 비상장이 유리하다고 주장했었던 런정페이가 이제 그 생각을 전혀 바꾸진 않았을 거예요. 전혀 바꾸진 않았지만 지금 현재 화웨이 입장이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현재 화웨이의 자금이 얼마나 동났는지 간접적으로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는 지렛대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